5급 듣기 10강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같이 이 부분에서 대화형이 아닌 단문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문형 하니까 벌써 어렵다고 느껴지실 텐데요. 자, 어렵다고 우리가 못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자, 정확한 요령 파악하시고 어떻게 접근하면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가보도록 하죠. 자, 문제 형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문을 듣고요, 두세 개의 질문에 대한 정답을 파악을 하래요. 자, 보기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또는 세 개가 출제된다. 그쵸? 자, 출제 경향은요, 스토리형, 열거형, 논설문형 이런 것들이 있고요. 최근까지 출제된 경향을 봤을 때 역시 스토리형, 이야기성이 출제 빈도가 아주 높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육하원칙을 이용한 세부 내용 관련 문제 나올 수 있고요. 자, 전체 주제를 묻는 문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보기가 두 개짜리가 있고 세 개짜리가 있다라고 했을 때 보통 이 세 개짜리 문제에 주제를 묻는 문제가 담겨 있을 확률이 훨씬 높다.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보실 스토리형 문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교재는 94페이지에서 95페이지 관련된 내용입니다. 바로 가볼게요. 자, 육하원칙을 근거로 메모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PPT는 메모가 가능하지만 IBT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자, 메모 대신 어떻게 해주자? 보기를 보고 유추한 힘을 더 길러주자. 자, 쉽지 않지만요. 우리 요령 터득하시면 금방 또 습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스토리 문제 질문 유형을 익혀주셔야겠죠. 자, 물론 이 질문이 똑같이 나온다는 건 아니지만 어떤 식으로 질문이 나오는지는 한번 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토리 문제라고 했을 때 어떤 것들 출제가 되느냐? 보통 유머나 에피소드 그리고 교훈, 고사성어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유머이긴 한데 우리가 100% 알아들 수 없기 때문에 웃을 수도 없어요. 그쵸? 자, 그렇지만 어떤 흐름인지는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접근법을 정확히 아셔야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저희가 그럼 질문 유형을 한번 볼 텐데요. 질문 유형 보기 전에 한번 말씀드릴 것은 자, 보기가 두 개, 세 개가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보기 한 개당 최소 15초 정도는 머물러 주시면서 아, 얘네가 지금 어떤 연관이 있는지를 파악을 해주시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그래서 그냥 아, 무슨 뜻, 무슨 뜻 이게 아니라 아, 이 단어들이 어떤 연관이 있구나 이렇게 유추하는 힘을 길러봐 주시는 겁니다. 자, 그럼 육하원칙 질문 유형 가운데 우리 몇 가지 한번 쭉 보도록 하죠. 자, 무엇이란 뜻이에요? 什么. 자, 그래서 뭘 하니? 이런 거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겠고요. 자, 그는 왜 갑자기 전화했을까? 왜, 为什么? 이런 단어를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어서 최후의 승리자는 누구인가? 자, 누구 그럼 뭐예요? 谁 이런 표현 써볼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 어떻게란 단어가 나왔네요. 어떻게는요, 怎么라고 합니다. 어떻게 대하니? 怎么看待. 요거 정말 많이 나와요. 怎么看待. 그래서 A 怎么看待 B 요런 질문 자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스토리 주제 파악 유형은요, 간단합니다. 자, 이 글이란 단어요. 这段话. 그쵸? 이 단락 또는 이 글, 이런 단어가 등장을 해서요. 可以知道什么. 자, 알 수 있는 건 무엇이니? 자, 그러니까 이 글을 이해했니? 라는 의미도 됩니다. 그쵸? 자, 이어서 关于라는 키워드 있었죠? 요거 뒤에 자, 어떤 단어가 오든지 간에요. 핵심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첸종수라는 인물이 등장을 한 거죠. 이 인물에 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즉, 이 인물에 대한 설명을 했으니, 자, 너가 이 스토리를 잘 이해했니? 를 묻는 거예요. 자, 또는요. 这段话主要想告诉我们什么? 자, 이건 너무너무 잘 나오는 질문 유형이라서 한번 읽어봤는데요. 우리 告诉란 단어요. 꼭 알아두시 바랍니다. 알려주다. 그쵸? 자, 그래서 알려주고자 하는 건 무엇이니? 얘가 지금 뭐다? 주제를 묻는다. 자, 이어서 3번. 단문 첫머리와 제일 마지막 문장 꼭 기억을 해주자. 자, 우리가 여러분 AI도 아니고 어떻게 모든 것들 다 기억할 수 있겠어요. 자, 그 중에서도요. 처음과 마지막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중간 부분은 완벽하게 다 기억하기 힘들지만 아, 처음에 뭐가 등장을 했고 마지막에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는 듣는 훈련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저희 같이요. 문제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 98페이지 펼쳐두시고 자, 같이 한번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구경하듯이 가볍게 보시는 거예요. 막 부담 갖지 마시고 짧은 거 듣다가 막 긴 거 들으니까 너무 어려워요 하면서 <laughs> 눈이 막 동태눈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어렵지 않고요. 다 할 수 있습니다. 好. 자, 그러면 우리 1번 보기부터 보도록 하죠. 待遇丰厚. 자, 대우가 후하대요. 자, 대우란 단어가 나왔어요. 자, 그럼 얘 뜻이 대우구나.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연관이 있을까? 여기까지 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外语要求低 외국어 요구사항이 낮대요. 이어서 公司名气大. 자, 회사가 名气 뭐예요? 그쵸? 명성이란 뜻이에요. 회사가 명성이 크다. 아, 유명하구나. 有发展空间 발전 가능성이 있대요. 자, 그럼 1번에서 이 보기들을 우리가 유추해 보았을 때 어떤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까? 그쵸. 채용과 관련되었구나라는 것을 한번 엿볼 수 있었다. 자, 그럼 1번만 가지고 끝낼 것이 아니라 우리 2번과 3번 보기도 보시면서 연관 있는지를 보셔야겠습니다. 자, 2번 봤더니요. 秘书.
비서였고요. 总裁 대표입니다. 그 다음에 主任 무슨 뜻? 주임. 이어서 部门经理. 자, 部门은 여러분 부서라고 해석을 해주시고요. 经理는 본래 뭐 사장 이런 뜻이지만 部门经理 그러니까 부서 팀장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명사가 특히 직업 명사가 혹은 신분이 그대로 나왔다. 그것은 그대로 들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이어서 3번 보겠습니다. 十分 매우 幽默. 자, 유머러스하다. 자, 보기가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요. 이 3번쯤에서 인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특정 인물에 관해서 물어볼 수 있겠구나. 자, 이어서요. 态度大方. 자, 이 大方은 뭐냐면 대범하다 또는 시원시원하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태도가 시원시원하다. 자, 이어서 被录取了. 자, 录取는 채용하다지만 被가 왔으니까요. 어떻게 볼 거예요? 채용되었다. 好. 자, 이어서 非常谦虚. 자, 谦虚 무슨 뜻? 겸손하다. 그쵸? 이거 뭐랑 같은 뜻이었냐면요. 虚心 단어 기억나십니까? 好. 자, 그러면 우리 1, 2, 3번 쭉 봤더니요. 역시 채용과 관련된 내용이 나올 확률이 높겠다. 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셔서요. 우리 내용이 좀 길어요. 자, 귀 쫑긋 하시고 집중해서 가보시는 겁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1到3题是根据下面一段话。
有家广告公司招聘设计师，
자, 뭐라고 했냐면요. 한 광고회사가, 이런 앞에요. 有家라고 시작을 했는데, 有가요. 어떤 혹은 한 뭐뭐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有个人 혹은 有家 땡땡 이렇게 등장을 하면은 스토리 문제일 확률이 높구나 이런 힌트입니다. 자, 한 광고회사가요. 招聘 채용합니다. 누구를? 디자이너를 채용한대요. 이어서
因为待遇丰厚，因为待遇丰厚，因为待遇丰厚，
자, 뭐가 들렸습니까? 우리 보기 1번 A와 그쵸, 똑같은 단어가 들렸죠. 자, 보기와 음원이 100% 일치하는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내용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보기를 보시면서 뭐가 들리지? 이렇게 접근하시면 조금 더 쉽게 정답을 캐치할 수 있다. 자, 그래서 대우가 후하기 때문에 라는 말이 있었죠. 因为가 나왔습니다. 대우가 후하기 때문에. 자, 이어서 갑니다.
所以吸引了几百名求职者前来应聘。
자, 所以 그래서 吸引了 매료시켰대요. 자, 무엇을? 几百名 몇백 명의 求职者 뭐예요? 구직자죠. 자, 몇백 명의 구직자들이 前来应聘 지원하러 오도록 매료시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어서 갑니다.
经过三轮面试后，
자, 거쳤대요. 몇 차례 면접 거쳤나, 여러분? 세 차례 면접을 거친 후에
只剩下了5个人。
只剩下了5个人. 자, 겨우 남았습니다. 몇 명? 5명이 남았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面试官对这5个人说：
자, 면접관이요. 对这五个人说 이 다섯 사람에게 말하기를. 자, 그럼 면접관이 뭐라고 말하는지 우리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3天后，总裁将亲自面试你们，回去后好好准备吧。3天后，总裁将亲自面试你们，回去后好好准备吧。3天后，总裁将亲自面试你们，回去后好好准备吧。
자, 잠깐 제가 반복 재생해드렸는데요. 들으셨죠? 总裁란 단어가 나왔어요. 자, 직접적으로 일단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에 B에다가 어느 정도, 그쵸, 체크를 해주시면서 가셔야겠습니다. 자, 3일 후에 대표님께서 将 곧 이란 뜻이에요. 그쵸? 머지않아 곧 亲自 직접 面试你们 당신들을 면접 볼 것입니다. 자, 누가 등장했죠? 总裁. 자, 그래서 回去后 돌아가셔서 好好准备吧. 잘 준비하도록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누가? 면접관이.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3天后，那5个人如约而至。
자, 3일이 지났어요. 3일 후에 那五个人 그 다섯 사람은요. 如约而至. 자, 요거 무슨 말이냐면요. 약속대로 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약속대로 집에 돌아가서 잘 준비를 했겠구나. 자, 그럼 이어서 가겠습니다.
但最后的面试结果让人出乎意料。
자, 그러나 자, 이런 전환 접속사가 들리면 더 귀 기울여 주셔야겠죠. 어떤 반전이 있는지. 最后的面试结果. 자, 최후의 면접 결과가 让人出乎意料. 자, 사람으로 하여금 出乎意料 무슨 뜻? 예상을 벗어나게 있어요. 자, 이거요. 자주 나오니까 하나 알아두시 바랍니다. 예상을 벗어나다. 자, 예상을 벗어났다라는 것은요, 뭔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결과가 있을 수 있겠구나. 자, 마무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一个综合条件很一般的年轻人被录取。一个综合条件很一般的年轻人被录取了。一个综合条件很一般的年轻人被录取了。
자, 들으셨죠? 자, 하나의 전체적인 조건이 매우 일반적인, 즉 평범한 그런 젊은이가 被录取了 채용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3번 보기쯤에 가셨더라면, 자, 어떤 단어를 듣고요? 录取란 단어 듣고, 아, 정답 될 수 있구나. 체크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어서 갑니다.
有个考官问总裁：“
자, 한 면접관이요. 물었습니다. 자, 누구한테? 대표님께 물었어요. 자, 뭐라고 물었나 봤더니,
您为什么录用这个并不出色的人呢？”
당신은 왜 채용했나요? 라고 물었죠. 这个并不出色的人, 이 결코 뛰어나지 않은 사람을 왜 채용했나요? 라고 물은 거예요. 그쵸? 자, 그랬더니,
总裁回答：“
자, 대표님이 대답하시기를,
虽然他的穿着朴素，
자, 뭐라고 했습니까? 虽然, 자, 비록, 他的穿着朴素. 자, 그의 옷차림이 소박해요. 朴素, 소박하다라는 뜻입니다. 이어서,
不懂太多的面试技巧，
자, 뭘 모릅니까? 너무나 많은 면접 기교, 기술도 몰라요. 자, 그러니까 뭔가 채용될 만한 그런 사람은 아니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었죠. 자, 이어서.
但他在未被正式聘用之前，
자, 그러나, 그러니까 집중해 보겠습니다. 他在, 자, 뭐 하기 전에 未被正式聘用之前, 자, 정식적으로 채용이 되기 전에, 자, 뭐 했나 봤더니,
做了几个十分有创意的广告设计，
뭘 했습니다. 몇 개의 매우 창의적인 광고 디자인을 했대요. 아직 채용도 안 됐는데, 그쵸? 이어서.
还对目前的广告市场做了详细的调查与分析。
자, 이게 끝이 아니라 여러분, 还 또한 对目前的, 자, 현재란 뜻이죠. 현재의 광고 시장에 대해, 시장 여기서 끊을게요. 시장에 대해서 做了 뭘 했냐면 详细的调查与分析, 아, 상세한 조사와 분석까지 했다. 자, 그러니까 안 뽑을 수 없는 사람이었던 거죠. 이어서
像他这么勤奋的人，不用他用谁呢？”
뭐라고 하죠? 像他, 자, 그와 같이 这么勤奋的人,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은 不用他, 그를 뽑지 않으면 用谁呢? 누굴 뽑겠는가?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질문까지 한번 볼 텐데요. 우리 질문 사이사이마다 텀이 굉장히 길구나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一，那家公司的招聘为什么吸引了很多人？
자, 뭐라고 했죠? 그 회사의 채용은 왜 매료시켰습니까? 많은 사람을. 자, 우리 도입 부분에서 알 수 있었죠. 자, 보기 중에 뭐와 일치했습니까? 待遇丰厚. 자, 대우가 후하기 때문에, 이 말 때문에. 자, 정답은 그쵸, A. 자, 여기가 1번 정답 근거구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어서 그럼 우리 2번 질문 한번 또 볼게요.
二，最后一轮面试的考官是谁？
자, 최후 마지막 면접관은 누구니? 라고 물었어요. 자, 마지막에 누가 면접 볼 거라고 얘기했었죠? 그쵸? 우리 여기서 보셨어요. 자, 总裁将亲自面试你们. 자, 대표님이 직접 너희들이 면접 볼 거야 라고 했기 때문에 자, 2번의 정답은 B. 여기가 2번 정답 근거구나. 자, 이어서 그럼 마지막 3번 질문도 들어보도록 하죠.
3、关于那个年轻人可以知道什么？
자, 뭐에 관해서요? 특정 인물 나올 거라고 저희 이미 예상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쵸? 자, 그 젊은이에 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저희 아까 뭐 보셨어요? 채용됐다. 자, 별 볼 일 없었던 사람이었잖아. 그쵸? 자, 근데 이 젊은이가 채용되었구나. 따라서 3번에 C. 알고 봤더니 엄청난 준비를 많이 한 사람이었다. 자, 그래서 지금요, 저희 스토리형 문제 보시면서, 아, 이런 흐름으로 문제를 푸는구나, 이렇게 감을 한번 잡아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처럼요, 문제 풀고 나서는 정확한 정답 근거, 이렇게 체크 한번 해보시면서 마무리하는 훈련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번에 스토리 다 이해하는 거 절대 쉬운 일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이렇게 감을 잡으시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다면요, 문제 경험치가 쌓여서 충분히 잘 풀어낼 수가 있겠다. 자, 그럼 저희 같이 뒤로 넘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4-6번 문제가 있어요. 이걸로 우리 오늘 진도 마무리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4번에 봤더니요. 不想自己捡钱. 자, 여기 한번 볼게요. 不想 하고 싶지 않대요. 직접 捡钱 돈을 줍고 싶지 않대요. 捡는 줍다 이런 뜻이었어요. 자, 이어서 B. 掉了 떨어뜨렸습니다. 무엇을? 一枚硬币. 자, 硬币는 동전이란 뜻이에요. 동전 세는 양사. 丢了 잃어버렸습니다. 100元钱 100위안을 잃어버렸다. 이어서 曾经 자, 일찍이 做过保安 자, 보안 요원을 한 적이 있다. 자, 지금 4번의 요 ABCD만으로는요. 자, 어떤 감이 크게 오진 않지만 돈이란 단어, 그죠? 동전이란 단어가 연속해서 나왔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5번에 拥抱了他 자, 그를 안아주었대요. 포옹했다. 이어서 给他升了职. 자, 무슨 뜻이죠? 자, 升 오르다, 职 하면요, 직위. 자, 그래서 승진하다거든요. 그러니까 승진시켜줬다. 자, 이어서 给了他钱. 자, 그에게 돈을 줬다. 表扬了他, 그를 칭찬했다. 자, 역시 어떤 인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6번 한번 보도록 하죠. 没必要. 자, 필요가 없대요. 攒钱 돈을 모을 필요가 없대요. 攒은 모으다 라는 뜻이에요. 이어서 小钱无所谓. 자, 작은 돈을 개의치 않는다.
이어서 C. 不能浪费钱. 돈을 낭비해서는 안 되는구나. 이어서 要留给. 자, 누구에게 남겨준다? 자손에게 남겨줘야 된다. 자, 그러면 역시 돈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유추해 봤으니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스크립트 바로 이동하시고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4到6题是根据下面一段话。有一位富豪拥有丰富的财产。
자, 여기서 끊어볼게요. 자, 有一位라는 표현 보셨습니까? 자, 아까 제가 잠깐 팁을 드렸는데 有一位,有一个人,有家 이런 식으로 자, 앞에 有가 붙으면요. 보통 스토리형 문제가 나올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한 부자가요. 자, 부자를 뭐라고 한대요? 富豪. 한자 그대로 부호입니다. 자, 부자가 가지고 있었어요. 자, 무엇을? 매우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 이어서
一次，
한 번은
他不小心把一枚1元硬币掉到了车底下。他不小心把一枚1元硬币掉到了车底下。
자, 뭐라고 했냐면요. 他不小心 그가 부주의하여서 把一枚一元硬币 자, 1원짜리 동전 하나를 掉到了车底下. 자, 바닥 아래에다가 그죠? 어디 바닥? 차 아래에다가 떨어뜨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우리가 4번 보기를 잘 보고 계셨더라면요. 자, 뭐와 일치한다라는 걸 알 수 있었다. 아, 동전 하나 떨어뜨렸구나. B를 일단 눈여겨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가죠.
于是他赶紧蹲下身子去捡。
자, 于是 그리하여 他赶紧 그는 서둘러서 蹲下身子. 자, 몸을 이렇게 웅크리고 앉는 거예요. 웅크려야지 떨어진 걸 줄 수 있겠죠? 자, 몸을 웅크리고 去捡 주러 간 거예요. 자, 이어서 자, 但是 이런 거 나오면 귀 기울여 들으셔야겠습니다.
但是硬币滚得太远，
동전이 滚 떼굴떼굴 굴러갔나 봐. 그쵸? 滚得太远 너무 멀리 굴러간 거죠. 자, 그러면서
怎么够也够不到。
怎么够也够不到. 자, 이때 够는요, 잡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을 뻗어서 잡으려고 하잖아요. 그때 이 够라는 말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닿으려고 해도 닿을 수 없었다. 자, 怎么 A也 A 不到 이렇게 한번 외워볼까요? 어떻게 A 하려고 해도 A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旁边的保安看到后，
자, 어떤 인물이 또 등장을 했죠. 保安이란 단어가 들렸어요. 자, 옆에 보안요원이요. 看到后. 자, 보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
连忙拿来工具，帮他拾起了硬币。
황급히 도구를 가지고 오더니 帮他그를 도와서 拾起了硬币. 자, 주운 거예요. 무엇을? 동전을 주었습니다. 자, 이어서 부자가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富豪拿到硬币后，
자, 부자가요, 뭘 한 후에, 받은 후에요, 동전을 받은 후에, 자, 어떻게 했습니까?
为了感谢保安，
자, 뭐 하기 위해서 여러분? 为了感谢保安. 자, 이 보안요원에게 감사를 하기 위해서. 자, 어떻게 했나 들어보세요.
竟然给了他100元，竟然给了他100元，竟然给了他100元。
자, 뭐라고 했죠? 뜻밖의 그에게 주었습니다. 100元. 얼마 줬대요? 100위안을 줬대요. 자, 1원짜리 동전 하나 주어줬는데 100위안을 줬다. 자, 우리가 생각해도 약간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이지 않습니까? 자, 그랬더니 이어서
有人不理解
자, 어떤 사람은 이해를 못합니다.
富豪的做法。
그죠? 부자의 방법을 이해를 못해요.
富豪解释说，
자, 부자가 설명하면서 이제 말하는 거죠.
如果我不捡这1元钱，那它便会在市场上消失。
자, 如果부터 잡아볼까요, 여러분? 자, 요렇게 서로 접속사죠. 만약에 내가 줍지 않아요. 이 1원짜리 줍지 않고. 자, 그러면 그것은 이때 它가 뭐죠, 여러분? 1원짜리. 자, 그것은 便会在市场上. 자, 市场 하면 시장이에요. 그쵸? 자, 바로 어디에서 시장에서 消失 사라질 겁니다. 자, 이어서.
保安帮我捡了这1元钱，才避免了浪费。
자, 지금 어떻게 얘기하고 있어요? 보안요원이 나를 도와서 1원짜리를 주어줬으니 비로소 뭐했다? 避免了 면했다, 피했어요. 무엇을? 浪费, 낭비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他的行为值得奖励。
그의 행위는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대요? 奖励, 장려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1元钱虽然很少，
一元钱 1원짜리는 虽然 비록 어때요? 很少 적은 돈이에요. 자, 그렇지만
但只有做到一分钱也不浪费，才能不断的积累财富。
자, 마지막에서 이 부자의 생각을 우리가 엿볼 수 있었죠. 但只有 그러나 자, 뭐해야만 자, 做到一分钱也不浪费. 자, 1원도 낭비를 하지 않아야만 자, 비로소 뭐 할 수 있습니다. 不断的 그죠? 끊임없이 积累财富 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였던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질문 한번 들으시면서 정리 들어가 보도록 하죠. 가겠습니다.
4、关于那位富豪可以知道什么？
자, 우리 아까 4번에서 보셨죠? 그 부자에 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었습니다. 자, 4번에서 여러분 뭐라고 했었냐면요. 그쵸? 도입 부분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1원짜리 동전을 어떻게 했다? 차 아래로 떨어뜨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이렇게. 자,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된다? B. 好. 자, 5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볼게요.
5、富豪是如何感谢那位保安的？
자, 뭐라고 했죠? 富豪, 부자는 자, 如何 어떻게 感谢 감사했습니까? 자, 그 보안 요원에게. 자, 우리 아까 1위안 주어줬기 때문에 얼마 줬다 했어요? 100위안 줬다고 했죠. 자, 그래서 5번의 정답은 뭐가 된다? 그에게 돈을 줬구나. 정답은 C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5번의 정답 근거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렇게. 好. 자, 그럼 이어서 6번도 들어가 보도록 하죠.
6、富豪怎么看待财富？
자, 우리 아까 질문 유형 살펴볼 때 여러분 怎么看待 이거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부자는 이 부를 어떻게 대하느냐라고 했어요. 자, 막 낭비하는 게 아니라 낭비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 6번의 정답은 그럼 뭐가 되겠다. 그쵸. 돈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C. 자, 정답 근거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우리 마지막 줄에 뭐라 그랬어요? 1원도, 그쵸. 1위안도 낭비하지 않아야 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정답은 C가 되겠다. 오늘 여러분 저희 같이 스토리형 문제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자, 지문이 상당히 좀 길죠. 그렇기 때문에 지문 단어의 압박을 받으실 수 있을 텐데요. 제가 뒤에 보시면 단어 정리해드렸어요. 보기 단어 위주로 철저하게 몰랐던 거 정리 한번 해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교재에 있는 문제만 풀어서는요, 절대 감을 다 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교재 모의고사까지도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문제 경험치를 쌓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는 10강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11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